자, 일 번부터 자, 준비 시작. 지난
딘드나 부부린단 배다 무신데 바치다다
목요일에 배달 음식을 시켰다. 다음 이 번.
피자와 스파게티를
피자와 스파게티를
준비하자로
주문했어요. 엄마와
아바와 차즈 함다다
함, 함, 함께 저녁 식사를
타바 세타디 다녀자 바다다
맛있게 먹었다. 다음은 아빠는
아바와 디 치두와
친구와
다투디 지다디
약속이 있으셔서
드라차 디다 우차다
늦게 오셨다.
다다 디디 주반은 바치다 바다다
다음 날에는 족발을 맛있게 먹었다.
주반은 두다 티 두데네 바치다 다 자차
족발은 돼지고기를 맛있게 삶은 음식이다.
무시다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일 번부터 자, 준비 시작. 지난
딘드나 부부린단 배다 무신데 바치다
목요일에 배달 음식을 시켰다. 다음 이 번.
피자와
피자와
스파게티를
스파게티를
준비하자로
주문했어요.
아바와
엄마와 함, 함,
차즈 함다다 타바 세타디 다녀자 바다다
함께 저녁 식사를 맛있게 먹었다. 다음은 아빠는
아바와 디 치두와
친구와
다투디 지다디 드라차 디다 우차다
약속이 있으셔서 늦게 오셨다.
다다
다음 날에는
디디
는 족발을 맛있게 먹었다.
주 반 바 제 데 바 다 다 바 두 다 티 두 데 데 바 제 다 다 자 자 브 무 시 데 다
족발은 돼지고기를 맛있게 삶은 음식이다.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일 번부터 자, 준비 시작. 지난
딘더나 부부린다 베다 무신디 바치 다다
목요일에 배달 음식을 시켰다. 다음 이 번.
비타와 시바게딘데 준비 하자로
피자와 스파게티를 주문했어요. 엄마와
아바와 차드 암다다
함, 함, 함께 저녁 식사를
타바 세타디 다다 바다다
맛있게 먹었다. 다음은 아빠는
아바와 디 치두와
친구와
다투디 지데디
약속이 있으셔서
드라차 데다 우차다
늦게 오셨다.
다다 베디에 디 주반데 바체데 바다다
다음 날에는 족발을 맛있게 먹었다.
주반데 두다 티 두데 데 바체다 다 자, 자, 브, 무, 시, 데, 다
족발은 돼지고기를 맛있게 삶은 음식이다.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일 번부터 자, 준비 시작. 지난
딘더나 부부린다 베다 무신디 바치 다다
목요일에 배달 음식을 시켰다. 다음 이 번.
비타와 시바게딘데
피자와 스파게티를
준비 하자로
주문했어요. 엄마와
아바와 차드 암다다
함, 함, 함께 저녁 식사를
타바 세타디 다다 바다다
맛있게 먹었다. 다음은 아빠는
아바와 디 치두와
친구와
다투디 지데디
약속이 있으셔서 서 늦게 오셨다.
자, 디, 다, 우, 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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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 주, 바, 네, 바, 제, 데, 바, 다, 다,
다음 날에는 족발을 맛있게 먹었다.
자, 바, 네, 두, 다, 티, 두, 데, 네, 네, 바, 체, 다, 다, 자, 자, 브, 무, 치, 데, 다.
족발은 돼지 고기를 맛있게 삶은 음식이다. 오케이, 잘했어요.